안녕하세요. 나경TV의 나경쌤입니다. 기초 스티치 알려드리고 있어요. 이번 시간은 아웃라인 스티치를 알려드릴게요. 처음 시작하는 곳에서 시작을 합니다. 바늘을 빼고요. 왼손으로 실을 살짝 잡고 한 땀 앞으로 가고요. 뒤로 처음 시작한 곳으로 바늘을 빼줍니다. 왼손을 들어 실을 놓고 당겨주고요. 다시 왼손으로 실을 잡고 두 땀 앞으로 오고 뒤로는 한 땀 가고 왼손을 들어 실을 당겨줍니다. 반복으로 하시면 돼요. 두 땀은 앞으로 가고 한 땀 뒤로 가서 왼손 들고 실을 놔주고 잡아당겨 주시고 다시 두 땀 가고 한 땀 뒤로 가서 실 놓고 보시면 이렇게 실이 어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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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겹쳐집니다. 겹쳐지게끔 놓는 것이 아웃라인 스티치입니다. 이 아웃라인이 겹쳐지는 이 방향이 위로 가도 되고 아래로 가도 돼요. 그러니까 이 실이 이렇게 밑에서 잡아당기면 겹치지는 부분이 위로 가고요. 실을 위로 잡아서 바늘을 실의 아래로 빼고 하시면 겹쳐지는 부분이 아래로 갑니다. 겹쳐지는 부분이 이렇게 처음 한 거하고 두 번째 한 거하고 다르게 나옵니다. 보통 이렇게 두 땀뜨기로 아웃라인 스티치를 많이 하세요. 저는 초보자 처음 하시는 분들은 두 땀뜨기를 권해드리지 않아요. 이유는 아직 자수를 많이 놓지 않으신 분들은 장력이 들쭉날쭉이거든요. 일정하지 않아서 어떤 때는 세게 잡아당겨지고 어떤 때는 약하게 잡아당겨져서 이 숫땀이 어떤 건 느슨하고 어떤 거는 많이 잡아당겨서 팽팽해요. 그래서 처음에 초보자분들은 내 손에 장력이 익을 때까지는 이렇게 한 땀씩 수를 놓는 걸 권해드려요.
스티치 기법 중에 땀을 떠서 두 땀으로 수를 놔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럴 경우가 아닌 경우는 이렇게 한 땀씩 수를 놔서 손에 장력을 우선 먼저 익혀주세요. 그럼 연습을 많이 하면 장력이 손에 익어서 기술이 많이 늘면 두 땀씩 떠도 스티치는 예쁘게 나옵니다. 아웃라인 스티치는 기본 중에 기본이라서 연습을 많이 하셔가지고 예쁜 땀수와 예쁜 장력을 조절할 수 있도록 연습 벌레가 되어 보아요. 마무리는 앞으로 가지 마시고 수놓은 끝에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.